눈으로만 봐도 많이 자란 것 같죠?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사, 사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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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안녕하세요, 김파파예요. 오늘은 닭들이 입주한 지 벌써 한 달이 되는 날이네요. 그동안 방목을 통해 자란 닭들이 과연 얼마나 자랐는지 무게를 잰 다음 닭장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새로운 왕겨를 깔아줄 거예요. 눈으로만 봐도 많이 자란 것 같죠? 녀석들을 또 우유박스에 담아야 해서 지난번 했던 것처럼 잡아볼게요. 그래도 한번 해봐서 그런지 노하우는 생겼다고 생각해서 순조롭게 되나 싶었는데 이제 좀 컸다고 날아다녀서 잡느라 힘이 좀 들었어요. 도망치려고 날개짓까지 하고 아주 난리가 났네요. 잡아보니까 어느 정도 무게가 늘어난 것 같기도 한데 저울로 정확하게 재봐야 알 것 같아요. 총 오십 마리의 무게를 재서 계산해봤더니 한 마리당 약 일 킬로그램이었어요. 첫 입주 때 삼백 그램이었던 때와 비교하면 칠백 그램 이상 컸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방목 오십 일차가 됐을 때는 계획했던 목표 무게인 일 점 오 킬로그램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엔 오십 마리가 맞는지 한번 세보기로 했는데요. 닭들이 이리저리 도망을 다녀서 막대기를 가져와 유인하면서 세봤어요.
아, 거길 막으면 안 되지. 이쪽으로 못 간다니까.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사, 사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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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이 녀석은 자기가 숨었다고 생각했나 봐요.
사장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깜짝이야. 오십 마리.
아. 일일이 다 세느라 정신없긴 했지만 다행히 한 마리도 빠짐없이 오십 마리 모두 그대로 있네요.
철거합니다. 나가세요. 나가세요.
자, 이제 닭들을 방목시켜 놓고 닭장 안에 새로운 왕겨를 깔아줄 건데요. 먼저 바닥에 깔아놨던 방수천을 걷어내기 위해 묶어놨던 타일을 제거해주고 천을 드러내보니 어? 애벌레가 보이네요.
오, 그 밑에 콩나물이 자라나 있어요. 전에 이 땅에서 콩을 심었었나 봐요. 바닥이 습해서 그런지 땅에 있었던 콩들이 자라 콩나물이 되었습니다. 이제 배설물과 섞인 왕겨를 담은 천을 걷어냅니다. 닭의 배설물과 왕겨가 섞여 숙성을 할 경우에는 비료나 퇴비로 사용하는데요. 이는 농작물에 큰 도움이 될 만큼 훌륭한 비료랍니다. 저희는 농사를 짓지 않기 때문에 울타리 주변 땅에 좋은 영양분이 될 수 있도록 골고루 뿌려줬어요. 바닥에 까는 천도 깨끗하게 물로 씻겨주고 햇볕에 잘 말려줍니다. 오염된 물통도 깨끗하게 씻어줬어요. 물통이 오염되면 닭들이 쉽게 병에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깨끗한 물로 항상 공급해줘야 안전할 수 있어요. 물통을 씻고 와서 닭장 안을 보니 닭들이 어느샌가 와서 바닥에 있는 콩나물과 곤충을 먹고 있었네요. 이젠 알려주지 않아도 알아서 잘 주워 먹습니다. 다시 닭들을 내보내고 말렸던 천을 깔아줬는데요.
그 제일 끝에를 먼저.
물통과 사료통이 배설물과 왕겨로부터 오염될 수 없게 벽돌과 파이프를 놓아 생활 공간을 구분시켜줬어요. 그 다음 뽀송뽀송한 새 왕겨도 깔아줍니다. 자, 다 됐습니다. 닭들이 좋아하겠네요. 그리고 지난번 비가 왔을 때 왼쪽 빈 공간으로 비가 들어왔었기 때문에 다음에 비가 오더라도 빗물이 들어올 수 없게 방수포를 덧붙여줬어요. 이제 완성입니다. 마무리로 닭장 안에 새로운 물통과 사료통을 넣어주니 확실히 닭장이 새롭게 달라지긴 했네요. 깨끗해진 집에 닭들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밖에서 놀고 있는 닭들을 몰아 닭장 안으로 들어오게 했어요. 먹는 곳과 쉴 곳을 금방 구분하고 돌아다니며 적응하고 있습니다. 잠시 관찰해 볼게요.
닭장 적응을 마치고 어느샌가 밖으로 나와 풀과 곤충을 쪼고 있습니다. 성큼성큼 걷는 모습을 보면 확실히 많이 자라긴 한 것 같아요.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